오늘은 요즘 게이밍 모니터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LG전자의 간판 모니터죠. LG전자 FHD 울트라기어 LED 게이밍 모니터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LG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37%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FHD 울트라기어 LED 게이밍 모니터의 퍼포먼스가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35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13만 4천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35만 9천원짜리 FHD 울트라기어 LED 게이밍 모니터를 22만 5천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3만 4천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게이밍 모니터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해상도입니다. 가장 범용적인 해상도로 예산이 한정적이거나 높은 성능을 필요로 하지 않는 일반적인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에게 적합해요. 일반적인 주사율은 60Hz예요. 일상적인 작업이나 가벼운 게임을 즐길 때 적합해요. 이보다 높은 120Hz, 144Hz, 240Hz 주사율을 가진 제품들이 있는데요. 높은 주사율을 가지면 화면 전환이 부드러워져서 게임 플레이가 더 쾌적해져요. 다음은 반응 속도입니다. 모니터의 반응 속도는 1ms, 5ms 폭 안에서 표시되는데요. 반응 속도가 짧을수록 남는 잔상이 적어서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게임에 유리해요. FPS를 즐기시려면 1ms 반응 속도를 가진 제품을 선택하셔야 해요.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와 호환되어 화면 찢어짐 현상을 줄여주는 기술이에요. 게임을 즐길 때 더욱 부드럽게 느낄 수 있어요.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게이밍 모니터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퍼포먼스는 얼마나 좋을까요? 주사율은 165Hz를 제공을 해서 뛰어난 선명함을 보여줍니다. 반응 속도는 5ms로 남는 잔상이 적어서 빠른 화면 전환에 유리합니다. G-Sync도 지원을 해서 화면의 찢어짐 현상을 막아줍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게임 모드, 다크 맵 모드, 액션 모드, 조준점 모드를 지원합니다. 필요한 환경에 따라서 모드를 사용하면 돼요. 틸트 기능이 있어 내 눈에 알맞는 위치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게이밍 모니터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LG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모니터를 27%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